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할렐루야. 시월 육일 화요일 오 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명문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 명문이라는 말은 뛰어난 가정이나 뛰어난 학교를 명칭할 때 명문가정, 명문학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명문가정 되어지기를 축복하고요. 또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께서 큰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명문교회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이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 할지라도 순종하면서 사는 것이 쉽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순종은 개인의 훈련이 있어야 됩니다. 개인의 순종의 훈련이 어떤 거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려고 하는 훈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실 때 어떻게 임재하시냐면 말씀으로 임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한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와 교훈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결국 순종은 어떻게 가능하냐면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훈련을 지속 반복적으로 할 때 순종이 가능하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둘째, 순종은 가정의 훈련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명령을 했죠. 포도주를 마시지 마라. 이 명령은 가정의 훈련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자손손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순종은 어떻게 하는 것이 중요하냐면 끝까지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어떤 한순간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인내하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건데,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순종의 힘은 어디서 나오냐면 가정의 훈련에서 나옵니다. 어렸을 때부터 밥상 공동체, 신앙의 밥상 공동체를 이루어서 순종의 힘을 키우는 아이들이 어른이 돼서 또 성인이 되어도 이 사회에서 하나님께 끝까지 순종하는 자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 순종은 교회의 훈련이 있어야 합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을 끊임없이 보내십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복된 종들을 통하여 지속 반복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것을 봅니다. 교회를 통한 신앙 공동체 훈련은 악한 길에서 돌아오게 하는 능력으로 하나님 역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신앙의 훈련, 특별히 교회의 훈련을 우리가 멈추지 않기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믿음의 종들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고 우리의 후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설 자가 계속 나오게 되는 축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개인의 훈련, 가정의 훈련, 교회의 훈련으로 우리의 신앙이 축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개인과 교회가 하나님 앞에 복된 순종의 훈련 장소가 되게 하셔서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